국정원, 사이버사령부, 기무사, 그리고 경찰. 이번엔 경찰이 댓글 공작에 나섰다. 이게 드러났습니다. 충격적입니다. 관련 내용 취재한 한겨레 21 하어영 이슈 팀장이라는 직책을 억지로 만들었나 보네요. 이슈 팀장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한겨레 하어영입니다.
다른 팀장들은 다 자리가 차서 이슈 팀장을 새로 만들었어요?
그 정치 부문하고 사회 부문하고 통합해서요.
네.
이슈팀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좀 탐사보도에 집중하고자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모든 게 이슈인데 무슨 이슈 팀장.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해보려고. 그래서 경찰 댓글도 그래서 취재했습니다.
아니, 이 얘기는 사실, 저하고 하어영 기자는 한 지가 오래됐어요.
예.
경찰 이야기는. 왜 안 나오냐.
벌써 7년?
<laughs> 그러니까, 왜 안 나올까.
7년, 8년? 네.
도대체 왜 안 나올까, 댓글 조직이.
예.
드디어 나왔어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확인이 됐습니다. 소개해 주십시오.
2011년 12년 사이, 그러니까 2012년 총대선이 있기 전입니다. 그리고 있었던 당시고요. 그때 당시에 경찰청 보안국 산하에 있는 보안사이버수사대, 아마 낯선 명칭일 텐데요.
네.
보안국 산하에 있는 보안사이버수사대에서 온라인 포털을 중심으로 특정한 의견을 표방하려 하는 보도를 특정해서 댓글을 달았다라는 진술이 나온 겁니다.
네. 야, 진술이.
예. 보안사이버수사대는 쉽게 생각해서요.
네.
국정원의 심리전단, 그리고 군사이버사령부의 심리전단, 해당되는 조직입니다.
그에 해당되는 경찰 조직인 것이죠.
예. 그리고 사실 훨씬 방대한 힘을 가진 조직이죠.
왜냐하면 그리고 경찰은 조직이 크거든요, 사실은. 인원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상 사정기관이라고 불리는 대표적인 수사를 겸하는 기관 중에 최대 조직입니다.
네. 네.
그리고 군하고요, 국정원은 눈에 안 보이시잖아요. 근데 지금 아마 운전하시는 분들 보면 바로 경찰 보이고 경찰서 보이고 굉장히 흔하죠.
야, 경찰청에서도 댓글 공작을 했다는 거는 처음 나온 얘기예요.
예.
이런 이야기는 극소수 기자들 사이에서, 저하고 하영처럼 마이너들. <laughs>
제가 왜 많이 나옵니까? <laughs>
한겨레에서 마이너에 해당되는 하어영 기자.
아, 맞습니다. 그건 맞습니다.
예.
예, 많이 나옵니다.
미움만 주로 받는.
특히나 많이 받는. 예.
그 이야기를 한 지는 정말 오래됐는데, 이거 나오겠느냐고 했었는데 드디어 나왔어, 이게.
예. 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오래까지 은폐될 수 있어요? 경찰이 댓글을 달았다. 이게 이제 다른 것들 다 나와가지고 이제 충격적, 좀 덜 충격적일지 모르겠는데 사실 생각해 보시면 설마 경찰이 충격적인 뉴스예요.
예.
아주 굉장히 경찰이 댓글 공작했다는 거가 나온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근데 이게 어떻게 감춰질 수 있었냐. 국정원도 드러나고 기무사, 심지어는 국정원보다 더 은밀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기무사도 드러났는데 경찰청은 어떻게 감춰줬냐 이거죠, 이게.
2012년 상황을 좀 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예.
2012년 국정원 댓글 사건 당시에 누가 그 댓글 사건을 초동에 수사를 했느냐 들여다보면 경찰이 했습니다.
예. 경찰이 했죠. 김용판 전 경찰청장.
그분이 이 보안사이버 수사대에서도 등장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보안사이버 수사대 댓글을 할 당시에 진술이 어떻게 나왔냐면 댓글은 지시받아서 했다라는 진술이 나왔거든요.
예. 예.
당연히 지시받아서 했겠죠.
예.
근데 그 지시받았다라는 당사자가 국장이에요. 보안국장이라는 자리인데 그 보안국장을 김용판 전 서울지방경찰청장이 전임해 2011년 12년에 걸쳐서 했습니다.
아, 자기가 했던 자리군요.
예.
아니, 그러면 지금 다시 되돌아보면 본인이 댓글을 단, 예? 댓글을 단 조직이 댓글을 단 조직을 수사했던 거예요, 지금.
그러니
제대로 수사 결과가 나올 리가 있나요?
나올 수가 없고요.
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김용판 국장이 지시를 했다라는 진술은 아직 나오지 않았고요.
예.
2011년 12년도 국장의 지시로 댓글을 달았다라는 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경찰국 보안국 장의 지시로 댓글을 달았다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청장과 보안국장의 지시로. 그런데 그때 김용판이 보안국장이었습니다. 제가 말장난 같아서 죄송한데요. 이건 좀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말이 그 말이에요. <laughs> 그 말이 그 말인데, 어쨌든 이게 이제 사이버 수사대에서 이런 걸 해야 한단 말이죠.
예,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전문 지식이 여기 있으니까.
예.
여기가 근데 정작 댓글을 달던 곳이에요.
그렇죠.
댓글을 닫는, 경찰의 댓글을 달던 조직이 국정원의 댓글을 달던 조직을 수사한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제대로 수사 결과가 나왔을 리가 없죠, 이게.
그래서 예, 그러니까
갑자기 막 화가 나네. <laughs>
자, 보안국은 뭐 하는 곳이냐를 조금 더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보안국은 1987 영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각종 대공분실을 운영을 하면서 그런 식으로 80년대에 운영이 되던, 그러니까 민주주의에 해악을 끼친 조직이었어요. 그러면 그 조직이 90년대, 2000년대 들어서 어떻게 변했느냐, 이런 식으로 온라인상에서 이런 짓을 하도록 변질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은 이제 군사이버사령부를 이야기를 들면서 예를 들면서 자판을 가지고, 그러니까 온라인상에서 국민을 향해서 총질을 한 거 아니냐라는 비유가 있는데요. 이것은 말 그대로 민중의 지팡이가 지팡이 들고 온라인상에서 우리 민중들을 향해서 휘두른 거예요.
후드로 팬 거죠.
예. 예. 그리고 이런 비유도 나올 수 있습니다. 1987년도에 고문을 하던 그 사람들이, 보안국 사람들이 온라인상에서 그 짓을 한 것이에요. 그래서 예.
근데 알겠어요.
예, 예. 아, 제가 좀 흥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저도 흥분이 되는데, 왜냐면 이 사이버 수사대가 내놓는 수사들하고 다 연결해서 생각이 되는 거군요, 지금.
예. 예, 예, 예. 그렇죠.
당시에 생각해보면 선관위 디도스 사건도 그때 얼마나 이 사건을 쫓아다녔는지 하어영 기자도 옆에서 쫓아다니고 <laughs> 뒤에서.
2011년 11월입니다.
그런데 수사 결과는 항상 이상하게 나왔어요.
예.
농협 사건 얼마나 이상합니까? 정말 이상한데 결국 북한 소행으로 결론이 났거든요.
그래서 예.
그것도 이상하고요. 그때 이해할 수 없는 사이버 수사 결과라고 하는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당시에.
경찰을 출입하는 모든 기자들이 의아해하는 부분이 왜 이게 드러나지 않았느냐거든요. 왜냐하면 경찰이라는 조직이 워낙 방대하고 말하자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민주경찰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보도 가능하고 좀 자유롭고 그러니까 보직이동도 좀 원활하고 그래서 그런데 보안사이버수사대는 상대적으로 그런 이동이 적습니다.
당연히 그렇던데. 은폐하기 쉽지 않은데, 이거 진짜 경찰이. 예.
적고요. 그 라인들이 정해져 있어요. 하던 일을 계속하는 전문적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전문 인력이니까.
예. 그래서 이것이 가능했다라고.
그렇다고 그 이후로 지금 7, 8년 동안이나 이게 완전히 은폐됐다는 게 이해가 안 가는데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정원 사건이 있으면서 이게 덮어지는 게 가능했다.
주목을 그쪽으로 다 넘기고,
그 다음에 사이버 사령부도 터졌잖아요.
예.
예, 그러면서 진짜 예.
그래서 보안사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김문수 나오고. 그래서 설만 돌다가 그랬을 것이다 설만 돌다가 이제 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말씀드렸던 레드펜 사건 있잖아요.
예, 예, 레드펜, 예.
그 블랙리스트. 그 사건을 하다가 진술이 나온 겁니다. 그 사건 조사하다가.
조사하다가 경찰에서도 했어요, 이렇게.
예.
야, 이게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겠네요. 이제 경찰청장은 정말 몰랐을까?
당시에 경찰청장이 또 유명한, 오랜만에 말씀드리네요. 조현오 청장이었습니다.
아, 그분이요?
예.
예. 그분이 이쪽 과는 아닌데요.
그렇죠.
예. 그 이후로도 계속 그러면 지금 이 사이버 사령부나 이쪽 일은 김관진 국방장관, 그러니까 톱에서 막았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네. 그렇죠. 예, 예.
의혹은. 알긴 알았는데 본인이 연루됐으니까 그것이 선거하고 연결됐다고 진술하지 못하도록 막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건 이해가 가요.
네.
근데 여기는 경찰 조직에서 이런 일을 했는데 경찰청장이 막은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막아줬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네. 네.
지금까지 드러난 것은.
그렇죠.
이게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이게.
경찰 조직이, 예.
국정원장도 모르고 심리전담만 알고 끝까지 갔다. 이런 식인 셈인 건데.
네. 그럴 리는 없죠.
그건, 그러니까 국정원도 그럴 일이 없었고, 사이버사령부도 그게 아니라는 게 드러났는데, 경찰만 그런가?
없고, 예. 네.
이게 되나 말이?
그리고 2011년, 12년, 13년으로 넘어가면서는 지금까지 확인된 바로는 댓글 작업은 없어진 것으로. 그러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수뇌부가 한정돼 있는 거죠. 이것을 알아야 할 수뇌부가.
그래서 어쨌든 경찰 수뇌부는 몰랐던 것으로 지금까지는
네. 당시 경찰청 수뇌부는 알았던 것으로. 다만 2014년, 5년, 6년 넘어오면서는 제대로 보고가 되지 않았거나 아니면 알지 못했던 것으로 지금까지는 파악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도가 시작이기 때문에요. 경찰 댓글이라고 좀 검색을 해주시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포털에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어떤 댓글을 달아요? 그러니까 아직 포탈에 올라가기도 전에 저희가 먼저 알려드리는 거예요.
예.
이 기사가 곧 뜰 겁니다.
네.
그 댓글 내용이 어떤 것들입니까?
경찰청 국장선에서 정치 편향적인 그 댓글을 달아라라는 지시가 내렸던 것은 확인이 됐고요.
예.
내용에 대해서는 특정 게시글이라고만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당시에
왜냐하면 그 정도 되면 다 삭제했을 것 같은데, 이제.
기사에 쓰지 않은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요.
예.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있을 가능성이 높다?
예. 예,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지금 경찰청에서도 찾고 있습니다.
그걸, 예.
그런데 워낙 꼼꼼하게 삭제, 인멸이 돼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사이버 수사대가 자기들이 어떻게 수사하면 나오는지 아는 사람들이라 거꾸로 어떻게 하면 안 나오는지 아니까 철저하게 삭제했을 것 같은데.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예전에 한겨레에서 국정원하고 군사이버사령부 보도할 때처럼 쉽게 녹록히 나오지 않습니다. 녹록한 상황은 아닙니다. 예.
이건 그거 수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댓글을 이렇게 달았기 때문에
네. 다만 중요한 것은 직접한 당사자의 진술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런 의혹은 많았어요.
예.
의혹을 말하는데 아무도 말을 할 수가 없었죠.
예. 여기서는 의혹은 아니고요. 본인이 직접 경찰의 조사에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경찰 내부에서도 이것을 어떻게 앞으로 진행을 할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가늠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들은 파악하고 있고요. 수사는 시작은 잘 찾았어요. 그래서 이제 수사를 진행을 해야 할 것 같고 앞으로가 문제입니다. 사이버사령부 사례를 보자면 은폐 축소를 하면서 그 수사 당사자들이 지금 구속됐잖아요.
개인적 일탈로 가겠죠, 또.
그렇죠. 개인 일탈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 또 번개탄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그건 너무 좀 끔찍하고요. 예.
어쨌든 이 사건을 딱 수사에 착수하면 저는 디도스하고 농협도까지 가봐야 된다고 봅니다. 그 시절이에요, 다 이게.
좀 이상하지만 겹칩니다. 예.
같은 시절이에요, 같은 시절.
예.
예.
우연이라고 볼 수 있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자, 오늘은 1탄이고요.
네.
예, 요거 오랫동안 추적해 왔습니다. 하어영 이슈 팀장이. 그래서 지금 자신 있게 나와서 막 얘기하는 거예요.
약간 흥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제가 잘 압니다.
예.
하어영 팀장이 이걸 2011년 정도부터 계속 취재해 왔는데 드디어 나왔거든요. 드디어. 그래서 흥분했어요, 혼자. 이슈 팀장. 자, 이상한 언론사 팀장 명칭으로 처음 듣는 이슈 팀장에 있는 하어영, 한겨레 20의 하어영 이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